저는 두 개의 서버를 번갈아가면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메인은 씨엔 서버지만 에이에스 서버도 버릴 수가 없어요. 처음 시작한 서버이기도 하고 멀리하기에는 아쉬운 느낌이라서요. 씨엔 서버 시작하고 번갈아 플레이한 지가 일 년이 넘었습니다. 새로운 시즌 패스가 나오면 씨엔, 에이에스 서버 시즌 패스를 오픈해줬는데 플레이 시간이 주말에 몰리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고 있다 보니 요즘 같은 날에는 일일 임무 하지 않았다가는 백십오 레벨 무난하게 클리어 불가능할 것 같아요. 저 사람들 뭐 하는 거지? 나도 한번? 어? 재인 키가 조금 작은 느낌인데? 뭐지? 기분 탓일까요? 메인 서버인 씨엔은 이천팔백사십 골드였죠? 이걸로 해제했고요. 에이에스 서버는 천이백 골드로 해제해줬습니다. 이번 시즌은 예전 대비 줄어든 플레이 시간 때문에 가능은 하겠지만 조금 불안함. 요즘 들어 플레이 시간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다른 게임을 플레이하는 이유도 있지만 점점 멀어져가는 당신. 그럼 접속해서 뭐 할까요? 숙제 있는 게임은 별반 다르지 않죠? 요즘 플레이 스타일은 일단 접속을 하면 좌측 상단에 있는 일일 임무를 분석합니다. 분석이라고 하기에도 그렇죠. 오늘은 정말 좋은 숙제가 나왔어요. 이런 경우는 십 분 컷이 가능할 것 같네. 근거리 무기를 사용해 피해 이천 점 누적 달성. 이건 에이아이 대전 플레이를 한다면 일 킬만 하면 바로 달성 가능합니다. 와이어를 사용해 적 여덟 명 명중. 와이어로 적을 향해 와이어를 날리면 끝. 대신 명중을 해야 하긴 하는데 자동으로 잡아주니 쉽게 가능해요. 그러니까 일일 임무에 이 임무가 있다. 적 하나에 마무리 가능해요. 개꿀이죠? 바로 매칭 가겠습니다. 적이 나왔습니다. 일일 임무 기억나시죠? 와이어를 사용해 적 여덟 명 명중. 완료하기 위해 에이아이한테 와이어 발사 중. 중간에 몇 번 남았는지 확인 중. 동시에 같이 올라가는 근거리 딜량. 다시 한번 확인. 거의 다 왔다. 두 개 동시 완료. 이제부터 할 일은 에이아이한테 죽기입니다. 아니 왜 갑옷과 체력을 채운 거지? 지금 생각하면 이해 불가. 플레이 당시 생각해보면 어떻게 빨리 끝낼까 생각하다가 아, 에이아이한테 죽으면 되지? 그 생각을 늦게 한 듯. 아니면 습관인가? 신묘님 빨리 저를 처리해주세요. 어? 다른 놈이? 바로 부활하러 갑니다. 부활하고 때려달라고 그 사이 들어갔는데 잘 때리지도 못해. 끝났습니다. 빠른 일일 임무 완료. 하지만 하나 더 남았죠? 그 다음 판은 고초간입니다. 일 분이 조금 넘으니까 나옵니다. 빨리 죽기가 힘듭니다. 에이아이 오작동 같습니다. 어떻게든 죽었습니다. 다시 부활, 다시 죽고 일일 숙제 완료했습니다. 왜 이런 플레이 하냐고 의아하신 분들도 있겠죠? 음... 시즌 패스를 결제했는데 이걸 안 하면 왠지 아까운 느낌도 있고 약간 나라카 블레이드 포인트의 식은 느낌? 씨엔 서버로 넘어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큰 차이 없이 플레이합니다. 일일 임무 내용을 확인합니다. 원거리 무기를 사용해 피해 천 점 누적, 와이어를 사용하여 오백 미터 누적 이동. 이 임무는 빨리 끝낼 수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생각 외로 시간이 조금 걸리다 보니 고대 화폐 가차를 돌려서 누적 이동 이천 미터로 변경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미션이 조금 더 빠른 느낌? 원거리 무기 천 점 누적도 왠지 귀찮은 느낌이 들어서 고대 화폐 가차를 했습니다. 몇 번 안 돌렸는데 근거리 무기 이천 점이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영롱이 누님으로 픽했습니다. 코스튬을 보자마자 구미호야? 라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저도 그랬으니까. 그런데 골드 코스튬이 아닌 가차 코스튬입니다. 사십만 원 들었습니다. 존나 비쌉니다. 은자평이 나왔습니다.
잡았습니다. 일 일 임무 한 개 자연스럽게 완료됐습니다. 이제는 이천 미터 이동. 잠깐 움직이다 보니 끝났습니다. 이제 죽을 시간입니다. 에이에스 서버는 에이아이 대전을 돌리거나 정보계기를 하거나 둘 중 내 맘대로 매칭을 하는데 빠른 대전, 랭킹전은 매칭 시간이 걸리다 보니 거의 돌리지를 않습니다. 간혹 땡길 때 매칭을 돌리곤 하는데 대부분 에이아이 대전. 하지만 중섭은 쾌적한 매칭 때문에 랭킹전은 좀 그렇고 빠른 대전 트리오를 주로 매칭합니다. 빠른 대전 일 일 임무를 하고 싶으면 에이아이 대전도 좋지만 빠른 대전 트리오도 광탈이 가능하기 때문에 운이 좋으면 오히려 에이아이 대전보다 빠릅니다. 이번에는 조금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일 일 임무는 이렇게 끝내고 바로 접종하면서 하루 숙제를 마무리 짓죠. 결론은 재미가 없는 게 아닌데 가끔 게임을 하다 보면 접속을 안 하게 되는 타이밍이 저는 오더라고요. 현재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애정을 가지고 이 년이 넘게 플레이해왔고 투자한 캐시가 아깝지는 않지만 대체 게임이 없다 보니 아직도 접지 못하고 사인 곡선을 그리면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잘 만든 게임은 맞잖아요. 그건 인정하시죠? 국내에서만 망한 거지. 이천이십사 년 현재 이렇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저와 비슷하게 플레이하고 있는 유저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끝.